여보, 오늘이에요.
드디어 왔군요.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잠깐, 투표하러 가기 전 알아야 할 게 있어요.
응? 그게 뭔데요?
4.15 총선 투표 참여 국민행동수칙이요.
더는 참을 수 없어요. 당장 투표하러 가야겠어요.
잠깐, 당신 빠뜨린 게 있어요.
공명정대한 투표를 향한 열정?
아니,
살기 좋은 대한민국이 되길 바라는 열망?
아니,
그럼 도대체 뭐예요?
신분증.
신분증도 챙겼으니 이제 빨리 가요.
바보 같은 사람, 또 빠뜨렸잖아요. 씻어요. 어떻게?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얼마나? 역시 내 남편. 브라보!
이제 진짜 투표하러 가요. 아빠, 엄마, 나도 따라가고 싶어요. 아, 가장 중요한 우리 아이를 빠뜨릴 뻔했군요.
어린 자녀는 건강한 투표를 위해 동반하지 않는 게 좋아요.
아들아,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집에서 기다려줄 수 있겠니? 부모님이 참정권을 행사하시는데 자녀된 도리로서 당연히 그래야지요. 다녀오십시오. 이젠 진짜 다 챙겼으니 빨리 투표하러 가요.
잠깐.
아니, 아직도 뭐가 남았나요?
마스크.
당신이란 사람, 정말. 드디어 투표소예요. 우리 빨리 투표하러 가요.
잠깐. 발열 체크, 플리즈. 통과.
Thank you.
잠깐. 손소독제, 플리즈.
Thank you.
잠깐. 비닐장갑, 플리즈.
Thank you. 잠깐! 그런데 발열 증상이 있으면 어떻게 하죠? 4년 동안 이날만을 기다렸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 임시 기표소가 마련되어 있지요.
역시 인정.
인정.
발열 증상이 있다면 투표 후 보건소를 방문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브라보!
브라보.
본인 확인이요.
신분증.
본인 확실해요?
인정?
어, 인정.
여보, 우리 당분간 떨어져 지내요.
왜요? 난 당신과 1분 1초도 떨어질 수 없어요.
건강한 투표를 위해 투표소 안팎에선 다른 선거인과 1m 이상 거리를 둬야 해요. 인정?
어, 인정. 여보, 오늘 저녁 뭐 먹을까요? 당신 좋아하는 김치찌개 어때요?
<clears throat>
왜 대답이 없어요? 굶고 싶어요?
건강한 투표를 위해 투표소 안팎에선 다른 선거인과 불필요한 대화도 자제해야 해요. 인정?
어, 인정.
어머님, 아버님 잘 다녀오셨습니까? 그래, 우리 아들, 너도 얼른 커서 함께 투표하면 좋겠구나.
밖에 나갔다 왔는데 잊은 것 없어요?
아. 이렇게만 투표하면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안전하게 치를 수 있겠네요.
두말하면 잔소리.
<laughs>
4.15 총선 투표 참여, 국민행동수칙 지키고 건강한 투표해요.